아니, 롯데리아 막상 먹으면 먹을만한데 약간 좀 그죠, 맛없는 뭔가 좀 음해를 받고 있달까. 양념감자는 양파 맛이지 뭐 치즈 맛이지 하는 분들은 진짜 저 믿고 칠리맛 한 번만 드셔보세요. 내가 주변에 내 지인들 양파만 먹는지 막 치즈만 먹는 사람들 내가 다 칠리로 개종시켰어요. 한 번만 저 믿고 칠리 한번 드셔보세요. 이렇게 토네이도도 토네이도 맛있는 줄은 알지 사람들이. 근데 이제 잘 모르는 사실은 녹차 맛이 생각보다 괜찮다는 사실을 사람들이 잘 몰라요. 토네이도 녹차 맛이 이거 은근히 진짜 명품입니다. 아, 여기선 좀 호불호 갈리네. 우익심 나오고. 응? 아, 이거 잘 모르는구나. 토네이도 녹차 맛인데, 아, 이거는 좀 호불호가 갈리네. 저도 이제 약간 베리베리 스트로베리 파였는데 토네이도 녹차 맛 한번 이제 맛보고 난 이후로 아, 녹차 맛이 진국입니다. 이게 저도 원래 베리베리 스트로베리 파였어. 아니, 녹차가 진짜 괜찮습니다. 이거 롯데리아 토네이도 녹차 한번 드셔보세요. 저도 처음에는 스트로베리 파였는데 녹차가 괜찮습니다. 진짜 먹어보세요. 한번 저 믿고.
롯데리아 뒷광고인가요?
광고를 누가 이렇게 하냐. 응?